안녕하세요. 어, 플로우 서퍼이자 십사 년차 네, 플로우 서퍼이자 어, 대한 플로우 서핑 협회 어, 어, 협회장을 맡고 있고, 또 로그 플로우보드, 대한민국 브랜드인 로그 플로우보드 어, 씨이오이자 어, 개발자, 플로우 서퍼인 송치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영상은 어, 로그 플로우보드의 어떤 새로운 모델들, 어, 새로운 라인업들이 런칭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제 몇 가지 모델들이 있는데요. 일단 제일 근처에 있는 거 요거. 다른 모델에 비해서 좀 짧아 보이죠? 네, 요 모델은 삼십팔 인치짜리. 어, 기존의 어, 로그 플로우보드는 삼십구 인치 성인을 위한 모델이었는데, 키가 작은 여성분들이라든지 어, 아동분들, 아동분들 키가 작죠. 그리고 아동분들과 여성분들은 또 발 사이즈도 작기 때문에 기존의 모델들은 길이도 길고 이 폭도 와이드하기 때문에 라이딩, 카빙, 또 트리칼 시에 컨트롤하기에 아무래도 조금 다소 어, 성인, 남성 성인보다는 기존 사이즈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요구사항들이 저한테 많이 이렇게 와서, 그래서 어, 드디어 작은 사이즈, 여성과 아동을 위한 사이즈가 런칭되었습니다. 이건 샘플에서 그냥 풀 카본 모양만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 본상품이 나왔을 때는 풀 카본의 어, 이쁜 그래픽이 어, 아동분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래픽, 또 여성분들이 어, 좋아할 수 있는 그래픽 요소를 가미해서 로그 플로우보드의 아이덴티티를 넣어서 어, 나올 예정입니다. 이 모델은 이제 삼 세대의 모델과 어, 사양은 다 동일하고요. 길이와 어, 요 폭이 조금 줄어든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두 번 정도의 테스팅 라이딩을 해봤고요. 그 테스팅 라이딩에서 구체적인 어, 느낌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은, 보시면 되게 깔끔한 화이트 바탕에 블랙의 깔끔한 보드가 보이시죠? 여기 케이에프에스에이라고 써 있습니다. 케이에프에스에이 Korea Flow Surf Association 라고 해서 어, 요건 케이에프에스에이는 대한 플로우 서핑 협회의 약자입니다. 올해 어, 플로우 서핑, 대한 플로우 서핑 협회가 창립이 되었고요. 어, 대한 플로우 서핑 협회는 어, 공식적인 문체부 산하에서 사단법인 어, 절차를 받고 있고, 플로우 라이더, 플로우 서퍼들을 대변하는 어, 한국의 공식적인 플로우 서핑 협회로서 열심히 일할 어, 그런 협회입니다. 음, 대한 플로우 서핑 협회가 앞으로 어, 나갈 방향, 어, 노력하고 있는 부분은 일단은 플로우 서핑의 대중화, 어, 지금 계속 많은 서핑장들이 생기고 있지만 조금 더 활성화돼서 어, 대한민국의 더 많은 사람들이, 어, 천만, 이천만 더 많은 사람들이 플로우 서핑의 문화를 어, 즐길 수 있도록 그런 대중화에 힘쓰고요. 또 역시 늘어나는 글로벌 플로우 서퍼들의 어, 권익보호에 대해서 또 어, 어, 관심을 가지고 어, 힘을 기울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플로우 서핑이 단순한 물놀이 문화, 어, 물놀이로서 어, 문화가 아닌 어, 체계적인 스포츠로서, 정식적인 스포츠로서 체계적인 스포츠로 자리매김을 할 수 있게 어, 그런 대회라든지 뭐 행사라든지 프로그램, 음, 세미나, 교육 프로그램, 자격증, 또 그리고 어, 선수 육성, 꿈나무 육성, 어, 그러한 대중화, 플로우 서핑의 대중화, 그리고 서퍼들의 권익보호, 그리고 체계적인 스포츠화, 이렇게 삼 대 목표, 플랜, 과제를 갖고 열심히 일하고 있는 어, 공식적인 단체가 바로 대한플로우서핑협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청, 어, 올해 처음 대한플로우서핑협회가 창립이 되어서 그런 기념비, 어, 창립을 기념하는, 역사적인 창립을 기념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flowboard가 나왔고요. 음, 기본적으로 로그 플로우보드의 삼 세대와 사 세대의 베이스의 바탕에 이렇게 어, 케이에프에스이 콜라보 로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역시 이렇게 이 로고에 보시면 다 카본으로 되어 있고요. 카본의 그래픽이 이렇게 씌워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깔끔하고 어, 좀 한정판 모델로서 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음, 역사에다, 역사의 한순간을 소장하고 싶다라든지 어, 그러신 분들에게 되게 권하고 저도 하나 네, 구입을 할 예정입니다. 자, 옆에 보시면 맨 끝에 보시면 제가 가져, 가져올까요? 아, 요거는 오 세대 어, 로그 플로우보드입니다. 기존의 삼 세대와 어, 요게 이제 기존의 삼 세대, 그리고 요게 기존의 사 세대 아, 있고요. 거기 바턴을 이어받아서 이제 오 세대 모델입니다. 오 세대 모델은 사실 이제 내년에 출시되는 모델이고요. 얼리로서 오 세대에서 이 한 모델만 어, 어, 소량, 네, 어, 얼리에서 런칭이 됐고요. 일단은 그래픽적인 요소를 보시면 어, 사실 이제 로그 플로우보드가 대한민국 보드이기 때문에 또 제가 뭐 나쁘게 얘기하면 국보? 어, 그런 것들을 되게 어, 좋아하고 또 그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은 사람이어서 사실 이제 그 전에 저희 보드도 어, 저희 프로 모델도 태극기, 어, 작년에도 일, 이 세대 태극기 모델, 올해 삼, 사 세대도 태극기 모델의 변형 모델이 나왔고요. 역시 내년에 오 세대 모델에도 기본적인 태극기 컨셉이 있고 거기에 태극기 컨셉에 여기 무궁화, 그리고 안중근 의사의 예, 예, 손, 이렇게 세 가지가 대한민국의 정체성 그리고 대한민국의 위상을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 그런 영감을 또 도움을, 아이디어를 도움 받아서 그런 영감을 가지고 이렇게 그래픽화 작업을 해 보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건곤감리가 있고요. 태극기에 무궁화는 이제 태극이 이렇게 무궁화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또 바이, 베이스에 안중근 의사님의 어, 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이쪽에 보면은 자, 로그 플로우보드의 올해 구호인 Kid Come Ride. 어, 뭐 나쁘게 얘기하면 입 닥치고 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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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레발이 아닌 행동으로 실제 서핑을 즐기고 열심히 타는 그러한 구도, 어, 로그 플로우보드의 어, 그런 의미고요. 여기 보시면 Eat, Sleep, Ride, 먹고 자고 타고, 네. 플로우 서핑의 모든 것을 focusing한 어, 그러한 어, 라이프 스타일을 나타내는 로그 플로우보드의 문구입니다. 여기 보시면 Life of Grace의 간단한 로고가 있고요. 로그 플로우보드의 어, 모토, 철학이 여기 써 있습니다. 그래서 more high pop, 음, 더블 카본으로 이제 high pop, 그게 high pop을 어, 추구하고요. 로그 플로우보드는. 그리고 more strong, 되게 강력한, 딱딱한, 깨지지 않는, 어, 물론 타다 타시다 보면 기스도 나고 뭐 손상도 가지만 그래도 깨지지 않는 그런 보드를 추구하고요. 그리고 more skillful, 그래서 다양한 트릭에 가장 용이한 보드를 말고, 만들고자 하는 게 로그 플로우보드입니다. 저 오 세대 모델이고요. 기존 모델과 틀린 거는 이게 베이스의 채널은 기존의 사 세대 채널과 동일하고요. 삼 세대는 이제 채널이 안 들어가 있는데 사 세대 채널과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약간 틀립니다. 음, 베이스 플레이트가 기존 삼, 사 세대보다 조금 더 평평하고요. rocker 각도도 기존의 삼, 사 세대보다 약간 flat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채널을 통해서는 여러분들이 라이딩 carving 시에 이제 물살을 잡아줘서 좀 엣지 그립력을 좀 높인 거고 베이스에 미끄러짐 좀 방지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제 사이드에 보시면은 어 기존 삼 세대, 사 세대든 이쪽 베이스에서 이렇게 채널이 양 끝에 채널이 들어가 있는데 어, 이 오 세대는 이게 보시면 이 엣지, 엣지 부분의 끝에 부분을 어, 커팅을 해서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아가면서 커팅이 돼 있어서 여기에 작은 채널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좀 미세하게 carving 시에 조절을 하고요. 그리고 무게도 기존의 삼 세대, 사 세대보다는 상당히 가벼워진 그런 모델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올 가을에 새로 런칭된 로그 플로우보드, 작은 사이즈, 아동용, 여성용 사이즈, 그리고 어, 대, 어, 대한플로우서핑협회 창립 기념비적인 모델, 그리고 어, 로그 오 세대 early 모델, 무궁화 모델까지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언제나 어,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안전하고 즐거운 플로우 서핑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Peace.